된단 말이야. 아마 안 나올 거야. 밑줄 친 she 또는 her가 가리킨 대상이 나머지와 다른 것. 일단 원래 문제 살려보면서 풀어보고 그 다음에 이 문제가 어떻게 변형될까 한번 볼게. Wanna work together? 야, 함께 공부하는 거 원하니? 너 함께 공부할래? wanna는 want to를 연음해서 native들이 특히 구어체에서 쓰는 표현이야. 문어체에서는 안 써요. 그래. 그 다음 여기는 do you도 생략된 거잖아. 구어체에서 do you는 거의 생략을 한단 말이야. 원래는 do you want to work together 이렇게 된 건데 이걸 그냥 wanna work together 이런단 말이야. 음. 너 함께 일하길 원하니? A cheerful voice. 한 흥겨운 목소리가 cheer, 흥으로 가득 찬 거야. 흥겨운 목소리. 이 흥겨운 목소리가 누구냐면 여기 어, 윌레미나 스미스거든. 윌레미나 스미스 선생님이 노란 내용으로 해볼게요. 흥으로 가득 찬 어떤 목소리가 spoke, 어, 말을 걸었다. on, 언제? 에이미의 첫날 새 학교에서. 그러니까 에이미가 새로운 학교로 전학을 간 거야. Transfer를 한 거야. 그랬더니 어, 어떤 정말 친절한 아이가 말을 걸어준 거야. 그래서 뭐 둘이 절친이 됐겠죠. It was Wilhelmina. 그것은 윌레미아였어. 윌레미아. 윌레미아란 말이야, 얘가. 어. 에이미는 너무 놀랐어. 너무 놀랐어. 자, 매우, 너무란 의미의 부사가 so도 있고 very도 있고 too도 있는데 여기 꼭 to 써야 돼요. 왜냐면 뒤에 to부정사가 있기 때문에 very나 so는 to부정사랑 호응을 할 수가 없어요. 이게 바로 too to 구문이잖아. 뒤에는 to부정사가 부정의미를 갖는 거죠. 에이미는 너무 놀랐어. 그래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 부정문이니까 some이 any로 바뀐 거야. 직역을 하면 뭔가를 하기에 너무 놀랐어. 뭔가를 하기에 너무 놀란 거니까 너무 놀라서 뭔가를 못한 거야. to부정사. 부사죠. 형용사 뒤에 있으니까. 어. But not. 이때 but은 전치사로 쓰인 거야. But이 전치사일 때는 뭐뭐를 제외하고야. 어떤 친구가 선생님, 전치사라면 뒤에 동사 못 쓰잖아요. 동사 못 쓰고 동명사 써야 되잖아요. 근데 but은 but은 있잖아. 특, 특이한 전치사야. 특이한 전치사. But 다음엔 이렇게 동사 쓸 수 있어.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nod를 명사로 봐도 돼. Nod가 끄덕임. 명사로도 쓸 수 있거든. 고개를 끄덕이는 것 제외하고, but이 전치사할 때 뭐뭘 제외하고야. 고개를 끄덕이는 것을 제외하고는 어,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 너무 놀라니까. 어? 새로 전학 간 학교에서 누군가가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어, 아주 흥겨운 목소리로 말을 걸어준 거야. 놀란 거야. 그리고 고개만 끄덕이고 어, 어, 같이 하고 싶어 이런 거야. The big black girl. The big black girl이 바로 누구겠어? 윌레미나죠.
그 몸집이 큰, 그 뚱뚱한 흑인 소녀는 놨다 그녀의 공책을 put down, 내려놓다잖아, 내려놓다. beside 전치사고요. Amy's 명사 하이픈하고, 아니 하이픈, 명사 어프로, apostrophe s를 붙이잖아. 그럼 이거는 이 명사의 소유격도 되지만 소유 대명사 준단 말이야. 이건 에이미의도 되지만 에이미의 것, 에이미의 것이겠지. Amy's notebook이란 말이야. Amy's notebook을 그냥 간단하게 대명사로 Amy's 한 거야. 에이미의 노트 옆에다가 자기의 노트를 내려놨어. 딱 내려놓으면서 야, 우리 같이 공부할래? 이런 거야. After dropping the notebook. After가 전치사로 쓰였죠. 공책을 떨어뜨리고 난 후에, 공책을 내려놓, 내려놓고 난 후에 그녀는 그녀는 윌레미나일 거 아니야? 그녀는 lifted herself up. 그녀 자신을 그녀 자신을 어 lift up 뭐야? lift up 들어올리다, 일으켜 세우다죠? 그치? Onto the stool. 음. 의자 위로. Stool. Stool이 뭐냐면 등받이 없는 의자란 말이야. 직역하면 등받이 없는 의자 위로 그녀 자신을 일으켜 세웠다. 앉았다 이렇게 표현한 거죠. Stool에 앉은 거야. 주어랑 목적어가 같아. 주어랑 목적어가 같을 때 목적어 자리에 뭘 써야 돼? 재귀대명사 써야죠. 여길 만약에 그냥 her 쓰면 안 돼. 이 문제는 출제될 가능성이 없는데 만약에 뭐 굳이 내겠다면 뭐 문법으로 낼 수 있어요. 뭐 이런 거. 여기를 herself 해야지 her하면 안 된단 말이야. 음. 에이미 옆에 있는 그런 stool, stool에 앉은 거야. 등받이 없는 의자가 stool이야. 엄마들 화장대 의자처럼. I'm Wilhelmina Smith. 난 윌레미나 스미스야. 직접 화법이니까 요 나가 바로 어, 노란 네모가 되는 거죠. 스미스는 음, 동격이네, 얘들아. 두 명사가 컴마로 붙었으니까 나 윌레미나 스미스야. 어, 스미스 이렇게 두 번 말한 거야. With an S. S라는 그런 S라는 글자를 at both ends 양쪽 끝에 가지고 있는. Both 다음엔 복수명사 써야 돼. Both가 둘 다라는 뜻이니까. 그죠? 양쪽 끝에 S라는 그런 철자를 가지고 있는 스미스야. 미국에서 스미스라는 성은 되게 많아. 우리나라 따지면 이씨 김씨란 말이야. 이렇게 생겼잖아. 근데 얘는 S가 더 붙어서 특별하게 그렇게 이렇게 말한 거야. 음, 나는 흔한 스미스가 아니라 양쪽 끝에, 양쪽 끝에 S를 가진 스미스야. 이렇게 얘기한 거란 말이야. 자기의 이름 철자를 갖다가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말한 거야. She said, 그녀는 말했어요.
삼 번도 윌레미나야. With a friendly, friendly 형용사다. 명사 뒤에 ly 붙었으니까 다정한 그런 미소로 말을 했어. My friends, 내 친구들은 말이야. 윌레미나가 한 말이니까 이 my는 노란 네모죠. 내 친구들은 불러. 나를 그냥 미나라고 불러. 줄여서 윌레미나니까 그냥 미나 이렇게. Call이 부르다라는 뜻일 때 오형식 동사야. Me 목적어고 미나가 목적 보어야. Me도 노란 네모죠. You are Amy Tillerman. 너 에이미 틸러맨이지? 내 이름까지 알아. 너는 그럼 에이미야. 야, 너는 에이미 틸러맨이지? 에이미는 고개를 끄덕였어. 아까 nod도 봤었죠? Nod는 명사도 되고 동사도 되고요. 어, 규칙 동사인데 모음 하나 자음 하나 단모음 단자음이니까 끝자음을 겹쳐야 돼. 과거형이나 과거분사형 만들 때. 에이미는 고개를 끄덕이고 응시했어. 엘레민 그 미나를 쳐다봤겠죠. Stare는 응시하다야. As the only new kid in the school. As가 전치사로 쓰였네. 뭐뭐로서 유일한 새로운 아이. 유일한 새로운 아이는 누구야? 어, 에이미야. In the school. 그 학교의 유일한 그런 새로운 아이로서, 어, 전학생으로서 she, 그녀는 답이 사 번이죠. 사 번. 사 번 끝. 여기서 답이 나와야 돼. 이렇게 풀었어요. 유월 칠 일 날. 이 뒤를 계속해서 읽었어요. 자기들 집안 시험지 봐봐. 이 뒤를 읽었어. 그러면 시간을 그만큼 낭비한 거야. 선생님이 계속 얘기하잖아. 고일 때는 다 읽어도 시간 모자라지 않아. 고이, 고삼 되면서 시간은 똑같아. 칠십 분, 사십오 문제. 지문의 길이가 길어지기 때문에 그냥 무조건 어? 그냥 관성적으로 아무 생각도 없이 끝까지 그, 어? 이 끝까지 다 읽잖아. 그런 습관. 그거 들이면 안 돼. 버리셔야 돼요, 그거. 여기서 답이 나와야 돼. 답은 사 번이야. 일단 원래 문제는 그 학교에 새로 온 유일한 전학생으로서 그녀는 기뻤어. Pleased. 기뻤어. 왜? To have. 형용사 뒤에 나오는 to 부정사는 부사라고 했어요. To have. 갖게 돼서 lab partner. 이 lab partner가 누구야? 윌레미나죠. 실험실 파트너를 갖게 돼서 기뻤다. 그러나 자, 이게 이 주어진 글의 종류가 일화잖아. 에피소드죠? 그러니까 순서가 나올 수도 있어. 순서. 뭐 그러나가 들어있는 문장은 삽입시키는 문제로 많이 내잖아. 이 지문이 이번 기말고사에 나온다 변형되면 이 정도밖에 없어요. 안 나올 가능성이 크다고 했어. 그러나 에이미는 궁금했어. 기쁘면서도 궁금한 거야. If. 목적어 자리에 if란 접속사가 있으면 이때 if는 뭘 나타내? 의문을 나타내죠. whether의 의미야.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 That 쓰면 안 돼. 여기다가 whether의 의미야. That은 안 돼.
That은 의문을 나타내는 절에다 붙일 수가 없단 말이야. 그러나 에이미는 궁금했다? 궁금했다잖아. 아는 게 궁금해? 모르는 게 궁금한 거죠. 뒤에 모르는 내용이 나왔으니까 that을 쓰면 안 돼. 뭐뭐인지 아닌지. 미나가 선택했는지 아닌지. 자기를. 음. Because 어떤 이유로? 그녀가, 미나가 had felt. 왜 과거 완료 썼을까? 왜? 이게 더 먼저라는 거니까. 에이미가 궁금하게 생각했던 것보다 어? 그 누구야? 이 윌레미나가 자기를 측은하게 느꼈다는 게 더 먼저죠. 그지? 어. 실제로 측은하게 느꼈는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feel sorry for는 동정하다 그 말이 측은하게 느끼다니까. 음. 그녀가 측은하게 느꼈기 때문에 그 새로운 전학 온 아이, 그게 바로 누구야? 어? 그 새로운 아이가 에이미죠. 자기죠. 새로 전학 온 그런 자기를 그녀가 어? 이 미나가 측은하게 여겼다는 그 이유만으로, 측은하게 여겼기 때문에, 즉 자기를 동정했기 때문에, 응? 자기를 선택했는지 아닌지 궁금했어. 기쁘면서도 쟤가 왜 나를 갖다가 친구로 택했지? 나 동정하는 건가? 의구심이 들었단 말이야. 문법 삽입. 그 다음에 만약에 뭐 혹시 나온다면 에이미의 심정이 뭐냐? 뭐 이렇게 나올 수도 있죠. 아예 그냥 작정하고 점수 내려고 물어봤으면 내용일치 낼 수도 있어. 원래 내용일치는 여러분 알죠? 내용일치는 우리한테 생소한 어떤 장소나 인물이나 뭐 동물, 식물 이런 설명문을 주는 거잖아. 그치? 근데 학교 내신 시험에서는 그냥 아무 질문이나 일화에서 내용일치가 나올 수도 있어. 뭐 내용일치 나올 수도 있어. 에이미의 심정은 어때? 기쁘다고 했잖아. pleased라고 했죠? 본문에 pleased라는 단어는 있으니까 그 단어는 피하겠지. delighted. 기쁜. 뭐 기쁘다라는 단어 되게 많아. 그쵸? 많잖아. merry도 있고, 뭐 happy도 있고, joy, 뭐 joyful도 있고, 얼마나 많아. delighted. 기쁘면서도 어때? 이상해. 쟤가 왜 나를 택했지? doubtful. 의심하는. 그지? 요게 바로 에이미의 심정일 거야. 출제 안 될 확률이 커요. 컷.